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유튜브 친구들 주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 주노가 해볼 게임은 레지던트 이블 3 체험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이제 고전 게임인데 예전에 있던 게임인데 이게 리메이크 돼서 새로 나왔다고 해요. 정품도 있지만 체험판으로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 공포게임 좀 무서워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같이 봐주실 거니까.
벌써 떠.
막 갈기는 그런 게임이 아니잖아.
예, 그러니까 총을 아껴야 돼요.
나 나가야 돼 그러면?
이제 나가서 수색하셔야죠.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바이러스가 퍼진 상태인 거예요.
올라가는 거 맞아?
네. 수색.
어떻게 나가? 어?
Gotta get that train moving.
안 죽어? 대가리! 오케이, 세 방.
오, 잘하셔.
3인칭으로 이렇게. <laughs>
근데 이 인벤토리가 끝인 거예요. 저 8개가 더 이상 안 줘요.
오! 오! 아! 물렸어!
아니, 총을 쓰세요, 총을. <laughs> 총을 쓰세요, 총을.
아! 아니 쟤 왜 안 뚝배기! 와! 자, 저 싸워야 되는 거 맞아? 뚝배기! 와! 오! 아우 씨! 와!
<laughs> 아니, 제가 놀랐네.
아!
뭐야, 지금. 아니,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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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짜증나게.
아니,
아, 왜 이렇게 자꾸 잡히냐?
총을 써요, 총을. 오!
총 아까워서 총알.
아니, 아니.
아!
Carlos, I've reached the main house.
다른 방도 수색해봐요. 그냥 가지 말고. 오, 오, 왜, 왜.
으이지.
아니, 그 혹시, 아까 거기 산타총 있다 그랬는데 이거 어딘가 열긴 열어야 돼.
우와!
오, 아니, 갑자기.
야! 야! 까만!
아유.
오! 여기 아니야 그러면? 지금?
또 나가야 돼요. 다른 집.
아, 6발밖에 없는데.
딴 데 또 있겠죠.
우와. 우와. 아, 피가 없으니까 초반에 너무 많이 당했어. 내가 처음 해봐가지고 처음에 너무 많이 당해서 지금 벌써 피가 없어요. 오우씨.
아까 우측으로 안 갔잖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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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기 전에.
그러네 그러네.
오,
으씨.
오, 뭐 있다.
쟤 분명히 일어난다 이따가. 씨.
거기 우측에 뭐 있다. 조심해.
어디?
아, 문 여는 거. 미안해요. 여기 무적이.
으아!
도망쳐.
들어오나?
들어오네, 들어오네, 들어오네.
들어오네?
<laughs> 들어오네.
들어오네? 으아! 우와! 여기 아니잖아 길!
쫓아오자. 이게
와! 야, 슬라이딩 슬라이딩! 그렇지!
저기 우측에 괴물. 씨, 조심해요.
여기 아까 들어갔었잖아.
예.
호수 어딨어 호수? 아, 다시 올라가. 와!
어이씨.
봤어! 아, 진짜 죽었잖아.
진짜 여기 안 돼. 거기. 일단 빨리 화약하고 이런 거 준비하고. 화약. 사약. 와.
뒤졌다.
그럴 수도 있고요.
아, 뭐야. 아니, 무빙 보소? 이러면서 피하는데?
해봐요. 오!
빠! 차차차! 뒤쳐라! 와!
오! 깜짝이야.
뒤졌다.
뭐야? <laughs> 아니 좀 속이도 전에 이런 거.
아니, 뭘로 칼을 들었어.
아. 오. 바로 쏴버려요, 바로.
뭐야?
이때 구르기 회피해야죠, 회피. 오, 좋았어. 때려. 오케이. 이때 못 죽여, 못 죽여. 도망쳐야 돼, 이때 도망쳐야 돼. 쉬고 있는 거야, 쉬고 있는 거야. 얘네들 못 죽여, 아예. 어디로 가세요?
아, 졸로?
역으로 가야지. 다시 부활했다. 얘 쉴 때 빨리 도망쳐야 돼. 뒤에 좀 더. 빨리 쏴야 돼. 오. 쉴 때 빨리 도망치고.
그러면 저 앞으로
<laughs>
김무영이야.
바로 나가신다고 잠깐만.
아, 여기 아니잖아.
<laughs> 아니 바로 도전하신다고? 아니 근데 피해만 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유 늦었다.
야, 이거, 야, 이거 나가, 나가. 권총 타.
들었어.
오, 나이스.
뭐야?
오케이, 도망, 도망.
어딜로?
일단 아무데나 한번 가봐요. 저도 몰라요, 정확하게. 너 이거 뭐 잡을 줄 도망.
뭐야?
어.
피했는데?
나이스.
아, 뭐야, 얜 또! 자, 이렇게.
제발 알아서 전투해라.
도망, 도망, 도망.
또?
아우. <laughs> 깼다. 깼다.
여러분 이렇게 바이오하자드 레지던트 이블 3 리메이크 버전 체험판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이블 3.
야, 씨, 어렵네요. 좀 기가 빨린 것 같은데 재밌었어. 재밌는데 재밌네요. 좋았어. 이거 무료 지금 체험 버전이니까 바이오하자드 3 한 번씩 체험해보시고 재밌다, 할만하다 그러신다면 결제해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주바.